대감님, 대감님.
왜 그런가?
와봐. 신메뉴 개발 중이야.
아, 또 이상한 짓 할 것 같은데. 이건 뭐유?
빵빵빠라빵.
잠깐만, 이게 진짜 메뉴라고? 그 가게 현판은 뭐로? 오! 아, 근데 내 생각에 고기빵 파는 게 아니라 보쌈 팔면 더 대박 날 것 같지 않은가?
보쌈.
미국인데 보쌈을요?
미국에서 보쌈이라 굉장히 시도적이야, 도전적이야.
그럼 뭐 페이퍼 쌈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?
페이퍼 쌈은 무슨 말이야? 월남쌈이야 그거. 좋아 대감님, 얼른 이리 와. 대감님이 먼저 할 일 알려줄게. 우리가 먼저 다 둘러봤단 말이야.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고기가 있거든? 가서 고기 꺼내와.
오. 오, 오, 아! 야라!
<laughs> 무르가 우리의 뒤주가 제대로 된 주인을 만난겨.
야라! 야라!
아, 드디어 디주가 사람을 찾았네.
이거요.
제대로 된 사람을 찾았어.
야 진짜 진짜 뒤주랑 어울린다 그지? 오늘 일 열심히 할 거야 안 할 거야? <laughs>
아,
열심히 한다고는 죽어도 말 안 하네.
야, 이게 우리식 직원 교육으로 하자.
고맙다.
말 안 들으면 뒤주에 넣어버리자.
그러면은 이 가게 사장은 누구지?
나지.
왜냐면은 대감님네 고기버거 가게이기 때문이야.
그니까 소관 이름을 걸지 않았는가. 자, 자네들 일 알려주도록 하겠네. 일로 와가지고 여기 들어가서 주문을 해야 돼.
주문.
자, 저기 상점 있잖아. 거기 가가지고 위에 올라가서 저 소고기랑 빵이랑 그랑 빵 포장지 골라주면 되네.
네.
골랐는가?
됐어요.
어, 얼마나 주문했는데?
팔백육십이 달러?
그만큼 주문하면 어떡해!
어, 어, 아니, 아니, 아니,
그걸 어떻게 다 팔 거야, 그걸!
이야.
그래, 요 하루 만에 누가 그걸 다 처먹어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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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동실 있잖아요. 여기에다가 넣어가지고, 넣어서 보관하면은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그럼 너도 거기 천년 뒤에 나와, 임마, 들어가서!
야, 이걸 다 들려고 못한 놈들이.
소고기 패티를 패티 용기에 넣어라.
버거 패티 용기가 뭐죠?
이것 말하는 건가요?
그 다음에 이제 이거 고기를 들어서 여기 넣어놓게, 상자에. 자, 이거 용기에다 담아주게, 용기에. 이거, 이거 누가, 잠깐만.
재료 용기가 아닌 것 같은데.
이거 누가 갖고 온 거요?
<laughs> 아유.
이건 다른 용기잖아, 이 멍청한 샌드위치야!
으아, 고든 램지다!
이거 버거 패티 용기 여기다 넣어야지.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.
아, 이거, 아니, 근데 아무 데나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?
아, 미치겠구만.
아이, 까다롭네, 사장님이.
잠깐만 기다려보게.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보이는가? 이렇게 쌓아놔야 된다고, 하나씩.
오!
예, 알겠는가?
오. 그리고요.
그리고 뭐긴 뭐야. 이제 굽는 거지.
꺼요?
어, 그, 하나씩 올려, 하나만 구워보자. 하나만. 두 개 올리지 말고!
오.
너희가 다 먹을 거니! 두 개.
그치만 우리가 세 명이니까 삼 인분은 해야 된다 생각해요. 배고프단 말이야.
어.
밥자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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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 구워보는 거요.
천천히. 응?
자, 뒤집게.
일단
좋아. 뒤집어. 이거 뒤집는 게 아니라 그거.
누가 윗면을 익힘이 백칠십 퍼센트가 넘는가?
<laughs>
초과 달성이냐? 성과야!
아니야! 이백 퍼센트 맛있는 거야!
아니, 바닥 입힘은 영 퍼센트면 그럼 바닥은 쓰레기니? 아! 진짜 미치겠네.
이야!
야, 웃어? 네 것도 똑같잖아! 뭘 웃어?
그럼 우리 어떻게 임무 분담을 해볼까? 업무 분담이지? 내가 고기 할게요.
잠깐만 나와보게, 디유스죠.
오케이.
이거 보게. 이거 누가 구웠을까?
뭔데? 난가?
너 지금 누구인가? 그럼 라디안이 구웠니?
아, 나였네요. 그러면은 고기는 나한테 맡기기 애매하다는 거면은 내가 빵이라도 할까요?
아, 한번 근데 원하는 대로 해보는 건 어떠하오?
어, 그러면 나 주문 받을래요.
다들?
개꿀이잖아. 내가 주문 받을래.
그럼 우리가 주문 받고 대감님이 만들면 되겠다.
그게 맞는 것 같아.
어?
사장님이 원래 중요한 거 하는 거랬어.
그게 뭔 말이요?
그리고 어떤 알바한테 첫날에 요리시켜요?
맞아. 원래 어, 그 배우는 기간이 있다고요.
나도 첫날이요.
하지만 우리보다 직급이 높아서 어쩔 수 없어. 받아들여야 돼.
진짜 이렇게 하겠다고? 어디 가는가?
거짓말인 줄 아네.
어디가, 어디 가는가? 못 킬라고. 못 킬, 뭐야!
아.
잠깐만! 잠깐만, 잠깐만,
<laughs>
오픈!
아니지, 진짜.
아!
야!
와,
<laughs>
야!
오픈이다!
야!
주문받는다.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리.
잠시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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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이거 만, 맡기는가? 아, 아닐 수도 있어. 소관 생각에는 너무 많은 걸 나한테 맡기려고 하는 거 아닌가?
나 밖에서
한 사람 지금 오고 있어.
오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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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대감님! 대감님의 첫 손님이야!
이라샤이마세!
야, 이 썩어 빠진 샌드위치들아.
<laughs> 아, 네, 안녕하세요. 예, 고객님 주문 하나 들어왔습니다. 빵 고기 고기 육 번 테이블 어서오세요, 손님. 빵 하나에 고기 하나 십오 번 테이블. 빨리 준비해주세요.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.
아, 하고. 아!
<laughs>
너무 힘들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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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나, 하나, 이거 고기 두 개, 빵 하나.
You can do it! 고기 두 개 빵 하나는 육 번 테이블. 호! 육 번 손님이 나를 필요로 하지 않으시는구나.
손님들이 다 나갔어요. <laughs> 지금 들어온 주문이 다섯 시 구 분인데 앞에 주문이 세 시 십오 분이야.
<laughs>
손님 두 시간 기다리고 있어, 햄버거만.
이거 패스트푸드 아닌 것 같아. 대감님, 내가 도움을 좀 줄게.
뭔가. 그래, 그래, 고기 좀 굽거라, 제발.
알겠어.
고맙다, 디유야.
이거 이거 아, 어서오세요.
어, 날 믿어.
빵 하나 고기 하나.
뭐야, 고기, 햄버거 하나 구려. 햄버거 하나.
아, 어서오세요.
뭐야, 우리 고기가 부족한데?
와, 우리 장사 진짜 개잘돼.
고기가 부족하다고?
진짜 대박. 우리 재능 있어. 와, 진짜 미쳤다.
진짜. 아,
와.
내가 다 했잖아!
어?
내가 다 했는데 우리라니, 그게 무슨 표현이오?
우리 첫날인데 햄버거 하나
소관이 다 하지 않았는가? 빨리 주문해주게.
헤이, 혀삐삐.
추가요.
그런 부정적인 생각은 stop it. 우리가 해낸 거라고. 우이야. 고기를 시킬게.
빵 두, 하나, 고기 두 개. 뭐 왔어?
주문했어. 재료가 부족해서.
어.
어, 어, 아니, 내가 받으러 가면 돼.
아, 어서오세요, 손님.
뭐야!
예.
뭐야, 왜 가?
어?
어디 가?
<laughs>
내가 늦었나봐.
<laughs> 아니, 이게 무슨, 다시 주문하게.
저런.
<laughs> 아니, 재료도 수급을 못했는데 가는 게 어디 있는가?
아니.
아쉽게 된 거지 뭐.
라디오!
아이, 아, 내 잘못이 아니잖아요.
라디유 빨리 주문해. 빨리 주문해.
알겠어.
빨리 주문.
주문해, 주문해.
사장님, 손님들 다 나갔어요.
야, 왜 그런가? 아이고,
아니야, 긍정적인 마인드. 손님이 다 나갔으니까 다른 손님을 받을 수 있잖아. 럭키 비키, 럭키 비키.
오늘 고생들 많았다. 오늘 일과 마무리하도록 하겠네.
누가 바닥에 있는 빵 꺼내 먹었는데요, 사장님.
뒤에 있다.
디유소저, 그 이번 시급대에 대해서 논할 게 있는데 잠깐만 들어와 보게.
무슨 일이에요? 얼마나 올려주려고?
야, 이 멍청아!
<laughs>
누가 빵을 저기다가 상온에다가 올려놓는가? 게다가 포장까지 하나하나 벗겨서 올린 놈이 어디 있으니까?
들어봐요. 우리가 하고 있는 건 패스트푸드잖아요. 그렇잖아요. 그렇다면 뭐다? 속도가 생명이다.
저건 패스트가 아니라 패스트 균이잖아, 임마!
알겠어요. 그러면 다시 포장해 놓으면 되는 거죠?
어, 집어넣게. 가서.
알겠어요. 저기 프로포즈한다.
향아치의 H를 출연해봤어요.
진짜 내가 한 번만 부탁하면.
Love, love, love.
<laughs> Love, love.
잠깐만, 진짜 소관이 미안해서 그런데 방송 송출 소리 다들 꺼주게.
여러분들 우리를 지켜주셔야 합니다. 안 됩니다.
제발 내가 이렇게 부탁하마. 십 초만 방송 송출 소리 다 꺼보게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여러분들 저를 지켜주세요.
안 돼, 안 돼.
자, 그러면 내가 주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자, 고기 하나에 빵 하나.
고기 하나, 빵 하나. 아, 고, 고기 하나, 빵 하나.
여기, 여기 위에다 올려두게. 어, 말 더럽게 안 들어. 뭐야, 빵 순서가 잘못됐다 하는데 빵을 어디다고 쑤셔넣은 거요?
왜, 뭐임, 뭐임.
야, 임마! 빵을 지구 만들기가 아니라니까. 자꾸 둥근 빵을 바닥에다 집어넣네.
아니, 사장님, 손님 왔잖아요, 손님.
지구 둥글다는 거 나도 알아.
손님 왔어요, 손님.
<laughs> 손님이 있는데.
어어. 아, 고기 하나에 빵 하나. 고맙습니다.
이거 안 되나? 이거
저 보자.
일단 주자. 고기 하나, 빵 하나.
뭐야, 나와. 누가 고기빵을 이따구로 만드는.
나 좀 억울해. 그냥 뒤집어 햄버거잖아. 그냥 손님이 뒤집어 먹으면 되는 거잖아.
너는 오늘 장사 끝나고 보자.
에이. 야, 무르가 우리 미리 만들어서 팔자. 쉽게 쉽게 가자.
나 이미 초벌 중이야.
와, 개 잘해 진짜.
아니야, 아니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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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유야, 그거 안 익었어.
아, 타닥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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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닥기. 여기 섞어도 몰라.
아유, 맛있게 드십시오.
익었어? 안 익었어? 그냥 줘. 팔자. <laughs> 팔자 팔자 팔자.
됐어, 됐어, 됐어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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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대감님.
어, 주문 뭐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. 자, 이거 나와서 이거 정리 좀 하거라.
어.
잠깐만, 뭐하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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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개를 만든 거야 이놈들. 잠깐만. <laughs> 어,
<laughs> 아니, 그거 마지막 주문이면 안 되는데.
아니.
다 일로 와보게. 자, 이거
아, 고기 굽는 중. 고기 굽는 중. 바빠요, 바빠요.
아, hard work hard work hard work hard work.
Hard work, hard work. <laughs>
Stop. Don't move. Don't move 움직이지 말란가?
Move, move.
Move move.
Keep going, keep going.
Keep going.
육회 햄버거.
이야, 동서양이 좋아. 콜라보 콜라보 좋아.
설마 그대로 포장하는 거 아니지? 너 먹어 임마. 너. 너가 먹어! 이땅으로 만들 거면 너가 먹어 임마!
<laughs>
아, 어이가 없네. 이걸 진짜로 포장했는데.
와, 고고고고 고기 먹어.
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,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.
대감님, 대감님.
왜 그런가?
와봐, 신메뉴 개발 중이야.
아, 또 이상한 짓 할 것 같은데. 아,
진짜 와, 이런 알바생들이 어딨어. 신메뉴 개발하고.
잠깐만, 잠깐만, 뭐 만든다고 얘기했는가?
신메뉴.
아, 저거 뭘 만들었는데 또 이거 뭐요?
모르가 작품 설명해봐.
이게 뭐냐면은 향아치 오 층 석탑 햄버거라고.
와, 진짜 이거는 캐릭터도 잘 살렸다. 이제 내 메뉴도 들어줘.
이건 뭐요?
빵빵빠라빵.
잠깐만, 이게 진짜 메뉴라고?
빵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지. 피자도 테두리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. 그런 거죠.
죽어.
<laughs>
자, 오픈할게요.
아, 좋네, 좋네. 그 들었는가 소문?
무슨 소문이요?
무슨 소문?
그 디유라고 하는 자가 고기 한 절반 태웠다며?
근데 그렇게 말하면은 듣고서 기대에 부응해 주겠다던데? 어디
오,
어휴, 디유 정말 잘하네.
계속 그렇게 말해 말해. <laughs> 예!
와, 최고야, 최골세.
모든 걸 불태워버릴 거야.
정말 햄버거 하나,
요리하러 온 거지?
물론 물론
명절 예능 찍으러 온 게 아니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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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뀌었네.
햄버거 하나, 햄버거 하나,
나 햄버거 하나.
햄버거 하나 햄버거 하나 햄버거 하나.
잠깐만, 이거 고기 왜 이렇게 늦게 나오는가?
아까 태워 먹어서 뭐라고 해가지고 하나하나 정성 들여서 굽고 있는 거거든요? 뭐라고 하지 마시죠?
역시 대단하구만. 아, 디유 선수 나 믿고 있었네.
야, 하하!
정성껏 한다는데 내가 뭘 할 사람이요.
햄버거 하나, 햄버거 하나, 햄버거 하나, 햄버거 하나.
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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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언제 나와요, 햄버거 하나?
햄버거 하나, 햄버거 하나 나왔소이다. 햄버거 하나 나왔소이다.
<laughs>
와, 조금만 더 늦게 죽으면 큰일 날 뻔했네, 아주 그냥.
어,
오케이, 십이 번.
이거 어떻게 가, 감당이 안 돼?
그 맞아?
어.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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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안 되는데. 어, 야, 잠깐, 내 여기 내 주방이야! 멍청한 도끼! 내 주방에서 손대!
참 뭐라는구려.
이게 뭐야!
어느 게 들익었을까? 신기하네.
아, 야, 이게 뭐야, 이거!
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했지?
아, 색깔이 다 다르다! 이거 이상하다! 이상하다!
그런 긴급 상황도 스무스하게 넘어갈 줄 알아야지, 디유야.
긴급 상황이 왜 일어난 건지 말해봐, 너!
큰일 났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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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, 우리 너무 많이 구웠네.
어? 손님 안 온다.
그러니까 우리 반찬집 됐는데?
<laughs> 뭐야? 아, 잠깐만. 내가 이만큼 구웠단 말이야? 생각보다 뿌듯한데. <laughs> 잠깐만, 라피비? 우리는 정말 좋은 교훈을 얻었어.
뭐?
우린 버거집을 차리면 안 된다는 교훈을.
그거 지금 깨달았는가? 나는 오늘 합방 오 분 하자마자 깨달았네.
그래도 재밌었잖아, 한 잔에.
재밌잖아.